눈여꽃 풍선 덤블볼 강화 능력검 라이웨 마켓! 예, 이번 주 선데이 원랜디는 뭐냐? 예, all hidden전입니다. 신세계 이후에 라인에서 히든만 가능합니다. 히든만. 예, 전설 안되고요. 상위 안되고요. 예, 희귀, 특별, 특수함 다 안됩니다. 오직 히든만이에요. 솔직히 오늘은 진짜 힘들 것 같다. 나는 진짜로 클리어 한 사람이 우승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배나 조로를 좀 많이 먹는 사람이 아무래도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이룰에서 물 들고 가는 사람은 진짜 용자 아닐까? 불고리를 포함해도 깍이 그렇게 안 되는데 불고리 제외하고 왜 되나? 뭐 그렇게 하실 거면은 그래도 되겠네요. 에이, 물딜로 클리어 안 나와. 아유, 알겠습니다. 물딜 클리어할 수 있는 사람을 해보세요. 오늘 물딜 클리어한 사람, 저 에어팟 프로 그냥 드리겠습니다. 물딜 오늘 클리어 해보세요. 예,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일단 전 안 합니다. 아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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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할 수 있으면 해봐. 아, 어떻게 저 반각도 안 나고 딜러가 없는데, 히든 쪽이. 에이, 그래도 사람이 봤을 때 어느 정도 물딜이란 걸 인정해야지. 다 짜놓은 다음에 거모 히든 짜나고 이 새끼 물대림. 에이, 이거는 통하겠냐? 어? 그거는 씨발 이하부한테 보여줘도 맵에서 뱀 먹어. 이거는 이거 솔직히 레일리 많이 먹어도 이득이긴 한데 고도하는 게 맞는 판단인가 싶기도 하다. 캐럿 히든 저번처럼 5개 뽑으면 되는 거 아님? 자, 모리아 전설 가겠습니다. <laughs> 야, 페로나 히든 들어가자. 어차피 이감 찍으려면은 이감이 좀 정해져 있어서 히든 쪽으로만 깬다는 가정하면 키네몬 모리아 아오 히든? 오. 4인으로 하길 잘했다. 3인으로 했으면 이거 클리어? 스토리부터가 씹창 났겠네. 쓸데없는 희귀 나올 바에는 아이스버그 나와가지고 배만 뽑고 스토리로 넣어놓는 것도 좋긴 하지. 어차피 특수함 나오면은 신세계 이후부터는 스토리에 넣어놔야 돼요. 그래서 못 쓴다고 봐야죠 그냥. 우임다? 아, 방매. 오케이, 방매. 야, 이러면은 잠깐만 고도는 좀 생각을 접어놓자. 아예 가도를 하자. 배가 떠야 돼. 이건 좀 배 좀 먹어야겠다. 이 팀 스토리 피처 나왔다고? 아니 그럼 졸업보상에서 레일리를 먹었다는 거야? 예, 사기네. 반도올리 사람이 레일리 먹었다고요? 야, 어디는 막 아카이누 3개 올라왔다는데 막 여기는 아오이든 올라오고 한 명은 모리아 가고 있고 키네몬 히든 2개.
야! 씨발! 개새끼야! 야, 이건 아니지! 후잔에 상디? 상디 못 쓰지 않나? 상디 쓸 곳이 있나? 레드포스 베르고? 뭐 베르고요. 바로 돌려 그냥. 이러면 못 쓰면 그냥 바로 돌려. 야, 베라도 주던가. 아, 이 모리아로 저번에 깃발박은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우임다 두 개 있고. 야, 이번엔 좀 스킬 좀 터지네. 저번엔 어떻게 박은 거야? 이걸 리를 돌립시다. 우임다 방맥 하나밖에 못 갈 텐데 가도. 제발. 아, 이완이든 그래, 이완이든. 야, 이거, 야, 잠깐 이거 버려야 되는데 이거 둘 다? 사보 조합을 가자고? 아니 장난하나. <laughs> 아, 진짜 배 나와야 돼. 진짜 배 나와야 돼. 나와야겠다.
안 돼, 안 돼.
야, 이거는 못 깨겠다. <laughs> 이거 좀 좋냐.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차라리 레일리라도 노려보자. 그게 맞다. 인생의 고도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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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귀 하나만. 인생의 고도. 아, 하지 말걸. 아, 이거 어떻게. <laughs> 인생의 고도 제발 쓸 수 있는 희귀함. 어쩔 수 없다. 센토마루를 제물로 삼아 인생의 고도 희귀함 소환.
오야지.
야, 희귀함 3개 버리게 생겼다. 희귀함 3개 버리고 고도에서 나온 희귀함 빵개 그냥 뒤져야 되는 거지 이거는. 아니 근데 이 희귀함으로는 답이 없긴 한데 뭐라도 하나 주워 먹어야 돼. 이러면 이건 약간 더 해야 돼. 어쩔 수가 없다. 인생의 고도. 오류마이드. 인생의 고도. 오, 됐다! 오, 잠깐만, 이러면 해볼만해. 야, 이러면 해볼만해. 오, 이러면 해볼만해. 됐어, 됐어, 됐어. 티셔츠 타이거 좋아. Good. 일단 하도를 계속해서 배가 나오면은 목재로 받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좀 나을 것 같긴 한데 아마 레일리로 박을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 정도면. 야, 배 좀 줘라. 나 뭐 이렇게 배를 안 주냐. 이거는 팔죠. 미련 없이. 이러면은 모비딕까지 생각해서 레일리로 바꾸고 캐럿을 해야겠네요. 나머지 배 하나 떴으면은 방맥 생각하고. 아우, 키키 좋아. 캐럿 좋아. 야, 오케이. 모비딕을 못 가면은 이거 하면 안 되겠지? 다른 방법이 없을 테니까.
그건 맞긴 해. 아오이든이 다리 한쪽으로 10% 확률 이것만 계속 터지면은 아오이든 하나로 스턴 충분히 되죠. 오! 배 하나 나이스. 아, 이제 좀 살려주는 겁니까? 어? 원랜디의 신시여? 원신? 어? 드디어 좀 살려주는 부분인가? 모비디코 좋아. 이러면은 이감은 끝났네요. 아무래도 라인들 생각하면 방주보다는 반더가 좀 더 낫긴 한데 강매 갑시다. 무임다 아깝기도 하고. 유마 좋아. 단일 유마 하나 끝. 하도 마지막으로 4개. 해적선 제발 해적선. 배 하나만 더 주세요. 제발요. 코알라를 가겠습니다. 코알라를 가야겠어요. 이러면 남은 특별함들 보니까 이거는 가야겠다. 하도 하나만 해. 아니 잠깐만, 이러면 얘기가 다른데? 아니 잠깐만, 이러면 얘기가 다르지. 에헤이, 또 이렇게 챙겨주신다. 뭘 참. 갑시다. 코알라 좋아. 뭐야? 코알라 좋아. 가자. 하도 2개. 갑자기 이렇게 준다고? 반더레텐 좋아. 아, 좋아요. 이렇게 가고 팔라티에 좋아. 이러면은 아오 히든이지만 스턴을 좀 보조시킬 수 있다. 이러면은 약간은 해볼만한데 그래도 살짝 좀 뭔가 부족한 느낌. 그것이 all hidden. 어이, 나 혼자 있긴 쓸쓸해요. 다들 어디 가세요? 이 팀 물딜 혼자 생존 중이라고? 아니 장난치지 마세요. 류마 히든 섞었지 솔직하게 얘기해. 반더 히든 류마 히든 있지? 야, 마뎀도 이렇게 다 가고 있는데 물딜이 아직까지 살아있다고? 그게 말이 돼? 빅맘 라이브 봤다고? 아, 제가 에어팟 드리려고 지금 결제까지 다 하고 있었는데 가시면 어떡해요? 떴으면 됐죠? 깼네요 이러면. 버프는 예, 얘한테 주고. 풀삭 치면은 충분히 깨집니다. 야, 이게 피셔가 혼자 보스 다 잡아 먹어주네. 오우, 마지막 포콜. 아, 26.
깼네요. 오늘 클리어한 사람들 있나? 이 팀 전멸. 나만 클리어라고? 나야! 공비라고! 응? 나야! 그래.
全くいい人生だった。